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곧 1000명이 돼가는데요. 구독자가 1000명이 됐을 때 Q&A도 할 겸 Q&A 질문 받으려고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. 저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나 궁금했던 거 혹은 이상한 거 다 상관없습니다. 무엇이든지 다 물어보세요. 제가 대충 알아서 거를 거니까. 그리고 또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1000명 기념 방송을 1000명이 됐을 때, 시간이 될 때 1000명 기념 방송을 할 건데 딱히 뭐 할 거 없고 그냥 Q&A 질문 받은 거 답변하는 거랑 옛날 맘마 오리지널 영상들 비공개 돌려놨던 옛날 영상들 다 공개로 돌리는 거 그런 거 할 겁니다. 뭐 1000명이라고 딱히 별거 없어요. 뭐 1000명이 그렇게 큰 숫자도 아니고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특별하니까. 어쨌든 지금 기숙사에서 찍고 있어서 목소리도 크게 못 내고 지금 이것도 들릴까봐 너무 걱정이 돼요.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볼 수 있을 때 봬요. 방송하고 싶다.